민심 조질 때 하자고 했으면 지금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실수하네, 진짜.
<laughs> 조졌잖아요. <laughs>
아, 진짜 실수하네, 진짜.
잠시 후 목적지
조크죠, 조크. 어? 어? 저 진심으로 그랬겠어요?
너가 저번에 너 입으로, 너 뭐야, 그거지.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목적지 주변에 쓰레기 주유 있습니다.
뭐라 했지? 충신 반대가 뭐지?
승가.
너 승까지 하니까 너가, 네, 이랬잖아, 저번에. 방송 안 할 때. 이 승까 새끼야.
아, 승!
맞잖아, 이 새끼야.
제가 그래서 형 언제 깐 적 있어요? 맨날 보듬어 줬지?
아니, 너 승까지 하니까 너가 네, 이랬잖아.
아, 그냥 말만 그렇다는 거지. 제가, 어? 언제 깐 적 있어요? 맨날 보듬어 줬지? 어? 솔직하게 얘기해봐요.
이번엔 깠잖아.
근데 이번에는 깔만했다. <laughs> 솔직히 이번에는 깔만했대.
아니, 근데 솔직히 내가 좀 시간이 흐르면서 자꾸자꾸 생각이 들잖아.
예, 예.
좀 그런 일들이 많아.
무슨 일이요?
시간 흘러서 생각하면 별거 아닌데,
예.
막 흥분하는 일들.
예.
도착 소요 시간은 8분입니다.
이번에도 그런 거 아니었나 싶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아, 아니, 아니.
제가요? 아, 아직 정신 못 차렸네. 이 새끼 아직도 정신 못 차렸어요. 예. <laughs> 아유, 아유.
아, 웃으라고 한 소리잖아. 어?
다 조크죠. 웃으라고 한 소리죠. 웃어. <clears throat> 와, 진짜 가게 들어가서 콜라 원샷 하고 싶음.
인정. 얼코 먹고 싶다, 얼코, 인정? 얼코?
얼음 코인, 인정.
어. 뭐, 얼음코이? 새끼가 진짜.
얼음 콜라.
너 씨발 승가 맞지?
<laughs> 아, 아니요. 말 잘못 나왔어요. 얼음 콜라, 얼음 콜라.
미친 새끼인가, 진짜?
아니, 어제 코인 노래방 해가지고, 아, 자꾸 그 코인 코인 들려가지고.
우리 코이 건들지 마라.
안 건드려요.
더 이상 건들지 마, 이제. 내가 상처를 너무 많이 줬어.
예. <clears throat> 저도 좋은 친구인 거 알아요. 진짜 말 진짜 헛나왔어요, 진짜. <clears throat>
전방에 연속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거든? 차를 어디다 대어야 되지?
그러게요.
아, 이거 되면 되겠다.
아, 그냥 얘기한 거지. 그냥 좀 넘어가세요. <clears throat>
뭔 족같은 소리야, 또, 애들아. 또 짜증나게 하네, 진짜.
그냥 잘못 얘기한 거 그냥 넘어가면 되지. 어? 에이, 드립이지. 아. 웃어 넘기세요, 그냥.
가자.
<clears throat> 형님들도 인류잖아요.
이거 어딨지?
어디지? 어디다 놨어요?
뒤에 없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교이, 씨발, 너도 적당히 해라, 진짜. 짜증나게. 아, 씨발 새끼들이 진짜. 아니, 적당히, 씨발, 내가 진짜 사과를 얼마큼 해야 돼, 미친 새끼들아, 진짜. 아, 씨발, 내가 진짜. 아, 진짜 족같은 새끼들 아니야, 진짜.
제발 그냥 웃고, 웃고 넘겨주세요. 제발 웃고. <clears throat>
이 씨발 새끼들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개족같은 새끼들아!
오케이, 오케이. 유학 받았다. 오보성. <laughs>
가자. 먹으러 가자.
오보성. <laughs>
가자. 가자. 먹으러 가자. 먹으러 가자.
들어줌? 카메라? 김밥 플러스. 오보성님 반갑습니다.
아니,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좀 심하다 싶으니까.
예, 예. 압류, 압류.
사람이란 게 감정이 있잖아요.
지성, 지성.
화낸 거 지성.
<laughs> 지성, 하는 거 지성. 지금 현재 지나친 운동으로 많이 예민한 상황이거든요.
횡단보도, 이렇게 싸우고 난 뒤에는 꼭 횡단보도로 건너. 불편충들이 바로 욕먹고 신고할 수도 있어. 알았어.
인정. <clears throat> 이 형도 이거 입히니까 중국 부자 같네? 아, 부자는 아니다. 중국 걸베?
뭐 먹을래?
와.